밀접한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은 최근 한 유명인이 솔로 콘서트를 여는 것을 도왔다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이 사람이 다름 아닌 김희재라고 추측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모코엔터테인먼트의 계약 사기와 관련해 김희재만 곤욕을 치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과 김희재가 그동안 자주 함께 찍은 사진 몇 장이 소셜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공유돼 많은 이들이 이 소식을 믿게 됐습니다. 한편 김희재는 연말 단독 콘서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임영웅이 김희재가 여러 대형 프로듀서와 각종 연예기획사와 접촉해 콘서트 준비에 협력하는 데 도움을 줬다고 주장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임영웅과 같은 경제적 잠재력과 힘으로 임영웅이 김희재의 전국 단독 콘서트를 완벽하게 도울 수 있고 동시에 임영웅도 공식 스폰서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공식 후원했습니다. 임영웅은 재력뿐 아니라 광고, 패션업계 씨이오들과도 친분이 있습니다. 만약 임영웅 덕분에 김희재가 단독 콘서트를 할 수 있다면 김희재의 팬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될 것이다. 확인된 바에 따르면 임영웅은 김희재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등 주요 기획사에 소개한 것은 사실이지만 김희재가 솔로 콘서트 개최 여부는 현재로서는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임영웅은 과거에도 톱육가 어떤 문제를 겪더라도 멤버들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기꺼이 돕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김희재가 계약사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법정에 서야 하는 만큼 임영웅이 김희재를 돕는 것이 임영웅에게 골칫거리가 될 것이라는 시각도 많습니다. 하지만 임영웅뿐만 아니라 톱육 멤버들도 김희재에게 자주 격려의 말을 건넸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임영웅이 김희재가 연예계 유력 인사들과 연락하는 데 도움을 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김희재는 다른 문제는 임영웅과 무관하게 전적으로 혼자 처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음악 프로그램 뮤직뱅크 제작진이 가수 임영웅의 방송 점수를 의도적으로 낮춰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이십사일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가수 순위를 정하는 과정에서 임영웅의 방송 점수를 의도적으로 조작해 영 점으로 집계하는 등 조작 의혹을 받는 케이비에스의 뮤직뱅크 제작진을 업무방해 혐의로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